홀코입니다. 오늘은 일본 만화책 중에 보다가 때려친 거 짜증나가지고, 이건 지극히 주관적인 제 생각입니다. 지극히 주관적인 제 생각이고, 이 만화책들을 제가 보다가 때려친 이유는 설정이 너무 억지야. 설정이. 제가 봤을 때 이 만화들은 선을 넘었습니다. 선을 넘어가지고 독자인 저가 보다가 새끼들이 지금 장난하나? 이런 생각이 들게끔 분노 조절 게이지를 폭발시켰기 때문에 좋은 점수를 주지 못하고 쓰레기로 평가하게 된 것이죠. 5종류가 있는데 순위를 매기진 않겠습니다. 명탐정 코난 뭐 이거 뭐 아실 거예요. 명탐정 코난이 아직 완결이 안 났어요. 좀 짜증나. 일단 100권이 넘었잖아. 이 새끼는 도대체 언제까지 우려먹겠다는 건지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추리만화인지 판타지인지 모르겠더라고. 설정이 과장된 게 너무 많잖아요. 뭐 안경 만지면 뭐가 보이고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그 도구, 뭐 도라에몽이야? 도라에몽 거의. 그 발냄새 나는 신발 그 이렇게 돌리면은 막 돌린 다음에 공 차면은 그 대포알처럼 날아가잖아요. 이게 그 뭐 코난 원래 이름이 남도일이잖아요. 남도일. 남도일이가 무슨 뭐 아무리 축구를 잘한다 그래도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? 막 1km 밖에서 막 공 막 찼는데 막 정확히 막 머리에 맞고 보면서 제가 몇 번 참았어요. <laughs> 아, 참 이 새끼 막 이러면서. 근데 막 그게 좀 점점 정도가 심해지더라고. 목소리 막 변조하잖아. 막 나비 넥타이 막 이렇게 돌려가지고 막 지금부터 사건에 대해 설명하겠다 막 이 지랄 하면서. 코난이 좋아하는 여자의 이름 뭐지? 미란이? 미란이 머리 존나 여기 이렇게 뾰족해가지고 두개골이야 그거? 뭐 머리가 왜 이렇게 뾰족한 거야? 여기 나온 애들은 머리가 다 뾰족해. 코난도 그렇고 왁스를 너무 발랐어 머리에다가. 이것도 보다 보니까 좀 짜증나더라고. 제가 이 만화를 좀 점점 싫어하게 됐어요. 코난 혐오증이 생겨가지고. 근데 얘네 아빠도 막 탐정이잖아요. 근데 막 코난이 맨날 이 아저씨를 기절시키잖아. 막 이 아저씨 기절할 때 막 말 이렇게 한다고 막 흠냐 막 이러면서 막 기절한다고. 뭐 그 브라운 박사구나. 그리고 여기 나오는 그 이 아저씨는 뭐 타임머신만 개발 못했을 뿐이지 모든 걸 개발해. 모든 걸. 코난한테 막 이렇게 막 뭐 선물해주고 맨날 공짜로. 사실 공짜가 어딨어. 희대의 발명품을 왜 그 꼬맹이한테 선물하냐고. 특허 내야지 특허. 맨날 그 나비 넥타이 막 조정해가지고 막 목소리 내잖아요. 막 바로 옆에서 막 지금부터 사건에 대해 설명하겠다. 뭐 다 보이는 데서 그것도 심지어 맨날. 이거는 좀 도가 지나치다. 시청자를 우롱하는 거잖아요. 어? 우롱차처럼. 살인 났는데 막 어? 옆에서 축구하고 있고 막. 아, 이 쓰레기 만화가 언제 완결이 나오나 예의주시하고 있었어요. 근데 작가가 돈독이 올라가지고 아직까지 완결을 안 내고 있다는 거. 아, 총체적인 쓰레기 만화예요. 두 번째는 테니스 왕자라는 만화인데, 보시면은 뭐 테니스 기술로 이렇게 승부하는 뭐 이렇게 테니스 선수들의 이야기예요. 한 10권까지 봤을 거예요. 이것도 봤는데 주인공 필살기가 뭐 그거야. 초창기까지만 해도 무슨 뭐 토네이도 뭐 서브 팍 해가지고 팍 때리면 막 공이 막 이렇게 돌면서 상대방 앞에서 막 튀어가지고 올라가, 상대방이 못 받게 하는 뭐 그런, 그것까지는 제가 인정해요. 그 정도까지는 만화적으로 재미지다. 욕을 처먹는 이유가 있어요. 저 말고도 이거 싫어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. 테니스로 상대방을 상해를 입혀. 이 만화가 다 범죄자 새끼들이 나오는 만화더라고. 보다 보니까 막 테니스 공에 맞아가지고 막 어디가 부러지고, 그러니까 어딨어 그런 게. <laughs> 말이 안 되잖아 솔직히. 아이, 그런 스포츠가 뭐 어딨냐고. 이게 상대방을 상해를 입히는 목적의 그 격투 그 스포츠가 아니잖아요, 테니스가. 일본 테니스협회가 더 이상 테니스를 그런 식으로 묘사하지 말아달라고 이 공문을 작가한테 보냈다는 루머가 있다네. 별게 다 있어. 뭐 공룡 멸망샷이라 그래가지고 테니스 공을 탁 때리면은 테니스 공이 막 여러 개로 일단 갈라지는 거, 만화적인 연출로 막 이렇게 막 운석이 막 확 떨어지고, 피구한 통키 뭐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. 사실은 비슷한데 통키 아빠도 뭐 그 피구공 맞아가지고 죽을 뻔했잖아.
해가 빛나는
피구라는 거는 이제 상대방을 이렇게 맞추는 게임이잖아. 근데 이거 테니스는 이거 영국에서 얼마나 그 귀족들이 하는 스포츠야. 어? 하얗게 막 이렇게 막 노가다 잠바 이런 거 입고 그 못 치게 돼 있어. 테니스는 귀족 스포츠라고. 근데 뭐 이걸로 막 휘둘러가지고 막 공에 맞아가지고 막 상대방이 막 아 그만 막 이러면서 어? 아! 막 이러면서 아! 이러면서 막 그런다고. 이거 만화 보면은 어디 막 뼈 부러지고, 자극, 아무리 그 자극이 중요해도 그렇지 이거는 뭐 그냥 거의 드래곤볼급이잖아요 설정이. 무슨 테니스의 왕자야. 테니스의 왕자지지 왕자지. 스포츠 만화가 말이야. 스포츠맨십 모르나? 세 번째는 파이팅이랑 복싱 만화가 있다고. 또 제가 알죠? 어? 복싱 덕후인 거? 만화도 처음에 몇 권까지는 이제 재밌게 봤어요. 나중에 보면은 좀 한 복서가 사용하는 기술이 있어요. 복서가 기술 사용 때 이래 봐. 삥 심장에 딱 맞아요. 주먹이 맞고 상대방이 멈춰. 그때 때려 눕히는 거야. 이게 좀 거기서부터 좀 아, 긴가민가 했어. 이거 계속 봐야 되나? 막 이러면 훈수충은 아닌데 복싱에서 가슴을 때리는 사람은 저는 본 적이, 명치를 때릴 수는 있지. 명치를 때리면 숨이 이렇게 억 하고서 뭐 쓰러지는, 현실적이죠. 근데 그 사람은 이게 스크류 막 이렇게 막 주먹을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한다고 보면은 이렇게 주먹을 날리는 선수는 없어요. 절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. 예비 동작이 없어야 된다고. 예비 동작. 바로 나가야 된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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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근데 이놈은 주인공이 걔한테 그걸 맞고 졌어. 거기서부터 저는 아, 이거 약간 좀 쓰레기 냄새가 좀 난다. 나중에 보면 더 가관이에요. 더 가관. 센빠이가 있어. 센빠이 도장이. 센빠이 이름이 마모루라는 남자인데 일보가 주인공인데 또 이 만화가 좀 오바인 게, 아니 주인공이 좀 주인공이 아니야. 보다 보면은 막 단행본 막 50권 넘어가면은 막 다른 애들이 거의 주인공이라고. 공동 주인공이야. 공동 주인공. 막 키 크고 막 근육질인 남잔데 곰이랑 싸워요. 복싱으로. 근데 뭐 곰 뭐 미간을 뭐 이렇게 때려가지고 곰을 잡습니다. 주먹으로. 거기서부터 저 생각을 했죠. 아, 이 만화는 판타지구나. 예전엔 그런 거 믿었답니다. 저도. 우리나라 전설적인 싸움꾼 중에 시라소니라고 있어요. 뭐 시라소니가 뭐 40대 1로 싸워서 이겼다느니, 뭐 김두한이 뭐 날라가지고 뭐 상대방 얼굴을 뭐 세 번 가격하고서 사뿐히 탁 내려 앉았다느니 뭐 그런. 차라리 그게 현실적이야. 차라리. 사람이 곰을 어떻게 이기나? 곰은 사람이 이렇게 때리면 신나한데 신나. 막 이러면서 졸라 귀엽게 막 어?